이 단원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자, 역수의 합에 대해서 잠깐 보고 자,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수의 합은요, 이렇게 돼요. 자, A의 역수가 누구예요? A분의 일이죠. 예. A의 역수 A분의 일 맞잖아요. 그걸 합했는 게 역수의 합이에요. 자, 얘를 t라고 둘게요. 그런 다음에 우리가 누구를 구할 거냐면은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을 구할 거야. 음, 음. 그럼 이거 변형하시면 되죠. A 플러스 a분의 일 전체 제곱에다가 자, 얘 전개시켜주면은 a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얘 곱하기 얘인데 a 약분되고 이가 더 생기죠. 이거 제곱해주니까 a제곱분의 일 요렇게 될 겁니다. 그럼 현재 얘하고 얘하고 같지가 않아요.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더 추가를 시켜주면 되는 거죠. 음, 음. 그래서 얘가 t가 되는 거죠. 일 번에서. 그럼 얘가 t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돼요. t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요번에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합시다. 공식이죠. 삼, 이거 이 공식이잖아. A 플러스 b 전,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요, 삼성 떼고 그대로 적으신 다음에 삼성 붙이시고요. 부호 바꾸시고 보이는 숫자 적으시고 두 개를 곱해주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적어주면 되는 거죠. 이게 공식이었던 거죠. 네, 똑같이 한번 처리해 볼게요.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주면요, a 플러스 a분의 일이 되고요. 삼성 붙이시고요. 부호 바꾸시고요. 보이는 숫자 적으시고요. 두 개를 곱하는데 약분이 돼버리죠. 일이고, 자, 다시 얘를 적어주니까 a 플러스 a분의 일이 될 겁니다. 자, 얘가 지금 t라고 둔 거죠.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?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적으시고요. 얘가 t였잖아요. 삼 티 이렇게 되죠. 얘를 우리가 이제 공식으로 암기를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요거를 중간 과정을 지우시고, 자, 얘로 기억하자라는 거죠. 이제 자, 결론만 기억할게요. 이렇게 얘도 결론만 이렇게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수의 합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역수의 합이 주어졌을 때 t라고 했을 때, 역수의 합을 t라고 줬을 때, 자, 지수의 여기가 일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지수의 두 배 관계입니다. 지수가 두 배가 되면요, 어, 얘가 t일 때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돼요. 그리고 지수가 몇 배 됐어요? 일에서 삼까지 지수가 세 배 됐죠. 지수의 세 배 관계일 때는 역수의 합일 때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입니다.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. 지수의 두 배 관계는 좀 이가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돼요. t제곱 마이너스 이. 지수의 세 배 관계는요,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. 삼이 좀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. 자, 요거를 여러분들이 요렇게도 좀 할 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a분의 일이라 하는 거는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가능합니까, 이거?
A의 마이너스 일 제곱, A의 마이너스 일 제곱. 지수의 음수는 얘의 역수니까 A분의 일, 그게 일 제곱이니까 얘는 A분의 일하고 같은 거 맞죠? 자, 얘가 바로 역수의 합이란 얘기예요. 역수의 합이 주어지고, 자, 역수의 합이 주, 얘도 이렇게 바꿔도 되죠. A제곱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이 제곱, A 세제곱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세제곱으로 바꿔도 상관이 없죠. 이거 어차피 A 세제곱분의 일이니까요. 그죠? 자, 역수의 합이 주어졌을 때 지수의 두 배 관계일 때는 이가 좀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얘가 t가 되는 거죠. T제곱 마이너스 이. 지수의 세 배 관계일 때는요. 어떻게? 지수의 세 배 관계일 때는 삼이 좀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. 얘를 어떻게 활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예를 들어서 뭐 삼이라고 볼게요. 이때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제곱 이 값 한번 구해보고요. A 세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 값 한번 구해보고요. A 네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네제곱 이거 한번 구해보고요. A의 자 여섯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 요거 네 개를 한번 구해볼게요. 오케이, 너 붙였나? 자, 지금부터 자, 요 네 개를 한번 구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요 일 생략돼 있죠? 지수의 몇 배 관계입니까? 두 배 관계죠. 지수의 두 배 관계 뭐였어요? T제곱 마이너스 이죠. 이거 제곱에다 이를 빼주면 된다고요. 얘 제곱 빼주니까 구고 이 빼주니까 칠이 되겠죠. 이해되죠? 자, 얘는 자, 얘를 보고 자, 지수의 몇 배 관계가 됐습니까? 지수의 세 배 관계죠. 그러면 t의 세제곱, 이게 t거든요. 이거 세제곱 이십칠 마이너스 삼 티가 얘니까요. 삼이 되겠죠. 자, 이십칠 마이너스 구가 되어서 예, 십팔이 됩니다. 자, 요거를 이제 구할 때는 봐라. 자, 이제 기준점이 바뀌어야 된다. 얘를 구할 때는 얘를 보는 거예요. 일 번을 보는 거예요. 자, 요거에서 지수가 몇 배 됐어요? 지수가 두 배가 됐죠. 그럼 얘가 t가 되는 거예요. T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 해주니까 사십구에다 이 빼주니까 사십칠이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오케이. 자, 요것도 자, 얘는 누구를 봐주면 돼요? 얘를 일 번을 보고 지수의 세 배 관계로 보셔도 되고요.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로 가셔도 되고, 아니면은 삼 번을 보고 사 번을 구해도 돼요. 왜? 지수의 두 배 관계잖아요. 삼이 육 되기 위해서 지수의 두 배 관계잖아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사 번은 일 번 기준으로 보셔도 되고 이 번 기준으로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저는 이 번 기준으로 볼게요. 자, 지수의 두 배 관계니까요. T제곱 십팔 제곱 해주니까요. 십팔 제곱이니까 삼백이십사죠. 네, 십팔 제곱 해주면 삼백이십사 나옵니다. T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이가 되죠. 그래서 A 여섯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여섯 제곱은 삼백이십이가 답이다. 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역수의 합 여기까지입니다.